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오늘은 햇살이 정말 좋은 토요일 오전 시간인데요. 지난주에 오고 이번 주에는 아이들 물을 살짝 주었더니 정말 잎장마다 물 보석이 이렇게 묻어 있어서 더욱 멋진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키핑장 선반 아이들 중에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는 고운 아이들 위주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지난번에 아메스트로 자구에 얼굴이 안 나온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아메스트로. 다스의 눈에는 정말 예쁜, 혼자 보기 아까운 아메스트로이고요. 이 아이는 이름을 다스가 모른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는 달콤한 총각 다육님 실방에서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요. 이름은 없이 온. 모양, 색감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. 다스가 처음 들인 홍등입니다. 홍등. 전에는 홍등이 정말 가격이 너무 비싸서 엄두를 못 냈었는데 이 홍등도 그 실방에서, 그러니까 모둠으로 샀던 아이입니다. 그리고 홍등과 비슷한 모양의 다육이지요. 이 아이는 레드탄입니다. 레드탄, 완전 꽃 모양의 레드탄이죠. 네. 레드탄 되겠습니다. 와우, 이 아이는 대품 헬리아입니다. 와우, 어쩜 이렇게 잘 컸을까요?
헬리아가 완전 불꽃 모양을 연상시키는 그런 다육이로 다스는 알고 있는데요. 요 안쪽 잎장 색감이 완전 수줍은 핑크색이라고 할까요? 고운 핑크색? 와, 요 색감 정말 속된 말로 죽이네요. 네, 그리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곤지인데 잎장이 좀 불긋불긋한 색감을 보이고 있고요. 이 아이는 하나 소울엔인데 아직 아가아가한 아이인데요. 이렇게 붉은색 물을 들이고 있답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. 어쩜 이렇게 색감이 예쁠까요? 네, 이 아이 프랭크 슈퍼클론. 그리고 이 아이도 프랭크 슈퍼클론으로 드렸던 아이인데요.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뒤편에서 지금 햇살이 들어오고 있어서 제가 보는 빛감하고 또 영상으로 보여주는 빛감하고 조금은 느낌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몰게인이라고 드렸는데요. 아이들이 자라면서 모양이 좀 이렇게 달리 자라기는 한데 안쪽 잎장을 보니 몰게인 느낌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몰게인으로 드렸던 아이입니다. 몰게인 하니까 잠깐만 이동해서 제가 자구를 받아서 키우고 있는 몰게인이 있거든요. 자, 어지러우실까봐 살짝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도 몰게인이거든요. 이 아이는 정말 이 안쪽 얼굴만한 조그만 자구를 여기 키핑장 회원님께서 주셔서 다스가 이렇게 잘 키웠답니다. 오늘 제가 붉은색 다육이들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특별 출연, 몰게인 특별 출연 했고요. 자, 이 아이는 앙블리인데요. 바깥 입장은 붉은색 다육이라고 해도 되겠죠? 앙블리. 그리고 이 아이는 베라가모입니다. 베라가모. 베라가모도 아주 고운 예쁜 다육이지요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널스님 보고 계세요. 이 아이는 테마론이라는 환엽의 꽃 모양을 하고 있는 아주 예쁜 다육이랍니다. 네, 오늘은 다스가 꽃 모양의 예쁜 테마론을 마지막으로 붉은 색감을 띠고 있는 다육이들 소개를 해보았습니다. 네, 멋진 다육생활 하시고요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